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지켜주시옵고 주님께서 친히 동행하여 주심으로 축복받는 삶을 살게 하시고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일을 맞이하여 각자의 속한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헌신과 봉사로 섬기게 하시고 <clears throat> 제38회기 제26차 전국남전도회연합회 헌신예배를 이 시간 예일교회 본당에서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는 은혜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이곳에 모인 전국 남전도회 연합회 회원들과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깨끗한 몸과 정결한 마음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강의 축복이 충만한 거룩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간절히 바라옵기로는 하나님 한 분께만 영광을 돌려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고 피곤하고 지친 우리의 몸과 마음이 새 힘을 얻고 다시금 헌신과 충성을 다짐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고신총회의 고신교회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사랑하사 130여 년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에 심어주셨고 신앙의 정통과 생활의 순결이라는 고신 정신을 세워주시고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 코람데오 정신으로 개혁 신앙을 이 땅에 세우고자 고신총회를 세워 오늘날 이 땅을 하나님의 복음으로 부흥 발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신 하나님 은혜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고신총회를 이 땅의 희망으로 만들어 주셨고 한국 교단에서는 어느 교단도 갖추지 못한 것을 모두 갖추어 주신 은혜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는 복음의 빚진 자들로서 이 민족과 이 나라 이 땅 위에 그리고 세계를 향하여 열방을 향하여 달려나가 복음을 증거하고 전하는 것이 우리들의 사명임을 절실하게 깨닫고 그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는 이 시대에 충성되고 신실한 하나님의 일꾼들이 모두 되어질 수 있도록 다시 한 번 더 결단하고 다짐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또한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이 계셔서 고신총회 안에 전국 남전도회 연합회를 세워주시고 전국적으로 전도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지도 올해로 제38회기를 맞이하고 또한 2025년 2월부터 2026년 2월 23일까지 이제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 주를 사랑하는 자라는 본회의 주제를 가지고 본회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그 맡겨진 사명을 충실하게 감당하려고 노력하고 기도하고 있사오니 회장을 맡아 수고하시는 문해도 장로님과 임원들을 세워주셨사오니 지혜와 능력을 넘치게 부어주셔서 세운 목표를 잘 감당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이제 회장님과 임원들이 모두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사랑의 주님, 전국 남전도회 연합회가 주님의 마지막 명령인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회기마다 세우신 회장님과 임회원을 통하여 땀과 기도의 눈물로 헌신으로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국내에 매년 교회를 개척하게 하시고 개척교회 목사님들을 정성껏 후원하며 또한 국군 장병들의 복음화와 군선교 사역과 타교단과의 교류와 협력을 통하여 복음 전파의 영혼 구원의 사역들을 잘 감당해 나가는 남전도회 연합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를 위하여 주일마다 전국을 순회하며 헌신 예배를 통하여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주님의 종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심령이 지치지 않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고 이 귀한 뜻에 적극적으로 동참하는 전국의 교회와 기관마다 축복을 넘치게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곳에서 헌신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도록 장소를 허락하여 주시고 함께 예배를 드리는 예일교회의 당회와 성도님들과 전국 남전도회 연합회 회원들을 특별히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시며 말씀과 기도로 든든한 반석 위에 저희들을 더욱더 굳건히 세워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 가슴에 품고 있는 기도의 제목들이 모두 이루어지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이제 이 세상에서 이제 나아가 이제 복음을 전하는 이제 하나님의 용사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빛과 소금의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가족들이 모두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울러 이 지역의 복음화를 위하여 이곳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주셨사오니 영혼 구원의 방주로 굳건히 세워주시고 이 교회가 만민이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초신자가 계속해서 늘어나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고 기도의 능력과 말씀의 능력으로 믿음의 간증이 많아지는 교회, 성령이 충만한 간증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단위에 세우신 남기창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시고 대언하시며 선포하실 때에 그 말씀이 권세 있게 하여 주시옵고 그 말씀으로 저희들이 아멘으로 화답하며 은혜와 감동을 받는 귀한 예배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이 예배를 위하여 빛도 없이 이름도 없이 수고하는 모든 종들의 수고와 땀방울들을 특별히 기억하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배 전 이제 찬양으로 인도한 청년 찬양팀과 또한 기도 후에 드리는 전국 남전도회 연합회 특송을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시옵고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제38회기 전국 남전도회 연합회 제26차 헌신예배의 모든 순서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옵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오늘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